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 풍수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역시 구운을 맞이해서 앞으로 어떤 일들이 발생할지 풍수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뭐 정확하게 그 일이 뭐 반드시 일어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 풍수적으로 봤을 때 이 세상의 기운, 지기, 기운이 변하게 되는데, 이제 구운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과연 어떤 일들이 있을까, 과거를 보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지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앞으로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구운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그 중에서 하나가 저는 구운 시대에 발생할 대사건 중에 하나가 남북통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구운에 왜 남북통일이 일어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재밌게 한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의 운기도 변하게 되고 자연의 기운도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연의 기운은 어, 작게는 이십 년마다 아홉 번 바뀌어서 총 백팔십 년마다 기운이 바뀌고요. 또다시 백팔십 년이 지나면 삼백육십 년이 되는데, 그 삼백육십 년마다 제자리로 들어와서 큰 틀의 기운이 다시, 어, 시작되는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구운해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발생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정치, 사회, 문화적으로 보면, 어, 구운에는, 어, 기아라든지 그리고 백성들의 민란이라든지 반란이라든지 어떤 기운적으로 좀 안 좋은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뭐 전염병이라든지. 근데 사실 반란, 민란 이런 건 구운에 발생했는데, 전쟁 같은 경우는 또 오운에 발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구운에 발생한 가장 뭐 우리 대사건 중에 하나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통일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조선시대 구운에도 어, 우리 조선의 민족이 거의 십분의 일이 굶어 죽는 경신대기근 대사건이 있었고요. 또 조선 후기에 들어와서는 민란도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조선이 패망하는 계기가 됐는데, 역시 북한에서 그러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남북통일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실제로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조선시대 격암유록에서 남사고 선생이 예언한 게 있습니다. 물론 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것을 같이 좀 추가적으로 보면서 앞으로 정말 통일이 될 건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태극기가 있는데요. 저는 사실 태극기에 관계된 것을 좀 알아보고 연구하다 보면 아쉬운 게 뭐냐면, 물론 이 태극 문양이 참 어떻게 보면 독특하고 음양의 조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한반도가 북과 남으로 분단된 그런 현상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태극기에 대해서 좀 아쉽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부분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뭐 태극기 어, 독특하고 뭔가 특색이고 좋기만 하구만 무슨 태극기가 문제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사실 태극 문양이 그 봤을 때 이게 우리 남북의 분단을 나타내는 그런 이미지가 강하고, 그리고 태극기에 보면 건곤, 감리, 주역에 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역은 원래 어, 팔 개가 되어 있죠. 그래서 건태이진, 손간, 감곤 이렇게 해서 팔 개가 있는데, 지금 왼쪽에 보시면 숫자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숫자 옆에는 뭐 방향을 나타내는 동서남북도 되어 있고, 그리고 주역에 팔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 태극기에는 이 팔 개 중에서 건곤 감리가 들어가 있어요. 건이라는 것은 하늘을 뜻하고 곤은 땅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감은 북쪽을 나타내고 리는 남쪽을 나타내는데, 앞으로 풍수 구운에 이 남쪽을 나는 리 방향, 거기에 관계된 특, 어, 뭐 특색 있는 아니면 뭐 리 방향에 관계된 특징적인 사건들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실은 뭐 질병이라든지 전염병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렇게 봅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 북한이 붕괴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태극기 옆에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다시 주역의 팔 개가 좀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보면 리괘는 남쪽 남방을 나타냅니다. 남방을 나타내고 사실 주역에서 뿐만 아니라 풍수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는데, 풍수 구운은 그래서 남쪽에 높은 지대가 있고, 그리고 북쪽을 바라보는, 그러니까 향을 북쪽으로 바라본다든지 북쪽에 물이나 산이 있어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건 주역의 원리, 그 부분 팔 개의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팔 개의 원리를 잠깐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방위를 나타낼 때 사방팔방 이렇게 합니다. 물론 이십사 방위까지 있어요. 그래서 십오 도씩 따지면 삼백육십 도가 돼서 이십사 방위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맨 위쪽에 보면 남, 하 뭐 이렇게 글씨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붉은색으로 되었는데 이게 리계입니다. 리계는 일단 남쪽을 나타내고 여름을 나타내고 불을 나타낸다. 그래서 주역에선 또 삼리화라고 합니다. 삼리화, 구자화성, 이제 구궁도에선 또 구자화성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뭐 그런 걸 떠나서 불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불, 화의 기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육진 사람으로 따진다고 보면 이제 둘째 달을 나타내는데 방향은 남쪽을 나타내기 때문에 남쪽에 높은 지대가 있어야 된다는 게 이제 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 보면 이제 주역 팔 개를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를 따진다면 첫 번째가 건방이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태방, 그리고 세 번째가 리방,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진방이라고 하죠. 진방은 이제 동쪽을 나타내는데, 그리고 이제 동남쪽을 나타내는 손방, 그리고 북쪽을 나타내는 간방, 그리고 북동쪽을 나타내는 간방, 그리고 남서쪽을 나타내는 곤방에서 이렇게 주역의 팔 개가 있습니다. 일단 각 개마다 의미가 다 달라요. 뜻도 다르고 의미도 다르기 때문에 일단 뭐 하나하나 지금 주역 팔 개를 말씀드린 시간이 아니어서 이건 생략하고, 어쨌든 리방, 우리가 태극기에 있는 건곤감리의 리방은 남쪽을 나타낸다. 그리고 화의 기운이고, 실제로 이게 사실은 그 구운에 발생한 사건들을 보면 불에 관계된 거, 그리고 기아, 기아라는 것은 이제 조금 뭐 굶어 죽고 뭐 어렵다 이런 거죠. 그리고 전염병이 발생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민란, 반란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유 때문에 저는 북한이 구운에는 뭐 반란이 일어나던 민란이 일어난 기아가 발생을 하던 어, 북한이 붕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물론 이제 북한이 붕괴 가능성 중에 하나가 또 백두산 폭발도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그런 거보다는 일단은 이제 기아라든지 식량난 그리고 반란으로 인해서 북한이 붕괴되고 사실 남북 통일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사실 북한 같은 경우는 이 김정은 입장에서, 제가 김정은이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뭐 수십만 명, 심지어 수백만 명이 굶어 죽는다 하더라도 정권을 어떻게든 유지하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미사일도 발사를 하고 없는 돈 국민이야 백성이야 인민들이야 굶어 죽든 말든 군사력 강화 그리고 핵무기 개발에 열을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게 과연 언제까지 갈 것이냐? 제가 봤을 땐 이제 더 이상 거의 꼭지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더 뭐 무기를 개발한다고 해도 이미 핵무기를 개발한 상태에서 더 어떤 걸 개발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미사일 같은 게 쏜다 하더라도 미사일이 그렇다고 해서 뭐 미국을 향해서 쏘겠습니까? 결국은 그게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쏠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결국은 거의 구운에는 뭔가 폭발을 해도 폭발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뭐 무기라든지 아니면 핵무기, 또 미사일 개발 이런 쪽에 돈을 쏟아붓다 보면 결국 인민들한테 쓸 돈이 없게 됩니다. 더군다나 북한 같은 경우는 자연재해라든지 아니면 농사 이런 부분에서 비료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거름 이런 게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식량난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구운에는 기, 이제 기후변화도 있게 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점점 우리 한반도가 기후가 아열대 기후 뭐 이런 식으로 변한다고 하는데, 물론 그거는 좀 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어떤 기후의 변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적응을 하고 또 식량을 증대시킬 수 있는 비료라든지 어떤 식량 농업 기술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점점점 민생은 파탄나고 그리고 인민들은 점점 굶어 죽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구운의 화기는 또 전염병을 나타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전염병이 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참 북한 사람들 보면 꾀재재하고, 사실 뭐 우리나라 육십, 칠십 년대 그래도 우리나라 육십, 칠십 년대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제때 잘 먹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로 이렇게 깨재재하고 사람들이 배짱 마르고 그러진 않았는데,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같은 민족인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우리 남쪽은 음식들이 남아돌아서 버리는 것도 엄청나게 많고, 또 뭐 우리 남쪽이 아무리 경기가 안 좋고 경제가 상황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식당들이나 백화점 이런 데 가면 뭐 음식점의 사람들이 아직도 바글바글 거리고 또 음식을 다 먹지 않아서 버리는 것도 많은데, 사실 어떻게 보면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북한은 나아질 기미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나아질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들, 인민들이 이제는 들고 일어나서 민중 봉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계기가 구운에는 터질 가능성이 높다. 이제 더 이상 참지 못하는 상황까지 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격암 남사고 선생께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통일이 된다 이렇게 예언을 하셨는데, 저는 사실 이천이십오 년은 아니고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보면 저는 이천삼십오 년 정도 예상을 합니다. 삼십오 년 전후로 해서. 그래서 앞으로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 이 사이에 통일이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는데, 어쨌든 지금 상황이 여러분들이 아는 것 이상으로 북한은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잘 여러분들이 이제 음 보시고, 실제로 과연 그럼 통일이 되면 좋은가? 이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죠. 그래서 통일에 대해서 어 세금도 많이 들어가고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실제로 통일이 안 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지만 전 개인적으로 좀 하는 게 그래도 낫다, 저는 이렇게 보는 사람인데, 어쨌든 북한이 빨리 어, 붕괴가 돼서 우리가 남북한이 이제 통일이 돼서 강대국 반열에 들어서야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 과연 어, 조선시대 격암유록에 보면 남사고 선생은 왜 언제쯤 통일이 되는지, 언제쯤 뭐 통일이 돼서 그 부분을 예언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일에 관한 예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탄호 스님도 예언한 적이 있었고요. 사실은 이 그 뭐 정감록에도 나와 있고, 또 격암유록에도 보면 격암유록 마룬편에 나와 있습니다. 이 격암유록이라는 것은 조선시대 중, 그러니까 중종 때 그 문신이었던 격암 남사고 선생께서 일단 우리나라가 남북이 분단이 되고 삼팔선이 또 생기고 또 언제 전쟁이 터지고 또 그로 인해서 언제쯤 통일이 될 것이다. 이런 부분을 예언한 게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뭐 한자는 여러분들이 어 뭐 굳이 알 필요는 없고요. 여기 보면 통합진년 하시, 그리고 용사 적구 희월야 백의의 민족 생진년이다. 물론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통합진년, 통합이란 통일이 되는 연도는 하시 언제냐? 그러니까 때를 묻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용사, 용사년이다. 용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에서 갑진, 뭐 병진 했을 때 그 진을 나타냅니다. 진. 진이라는 것은 이제 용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사라는 것은 이제 뱀사, 뭐 뱀띠 하잖아요.
그래서 진사, 그러니까 진사는 뭐 진년이 들어오든지 아니면 그 사년, 사년이라는 건 진년 다음이죠. 그러니까 용의 해, 뱀의 해, 적구, 적구라는 것은 이제 붉을 적자, 붉을 적자, 그 다음 개구자잖아요. 그러면 붉은 개는 무엇을 뜻하는가? 여기서 이제 붉은 개는 하늘의 천간의 기운을 병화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구는 술, 이제 개, 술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병술월, 그러니까 진사, 병술월. 그러니까 이 병술월이 육십 개월에 한 번씩 오거든요. 육십 개월에 한 번씩 오는데, 그러니까 오 년마다 한 번씩 오는 거죠. 그런데 용하고 진이 들어오는 병술해를 이제 그 달에 백의민족이 생진년이다. 그러니까 백의민족이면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 백의민족이라고 하잖아요. 백의민, 백의민족이, 어, 살아나는 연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때쯤 통일이 된다. 통합진년이니까 통일되는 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다시 설명을 좀 더 부연해서 보면, 어, 일단 백의 민족이 살아나는 해, 여기도 지금 나와 있죠. 용사는 진사년이고 적구는 병술월을 나타낸다. 그래서 병술, 술월, 우리가 신유술 했을 때 술은 음력 구월을 나타냅니다. 근데 병술월이 들어있는 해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병술월이 이제 육십 개월에 한 번씩이니까 오 년에 한 번씩 들어와요. 육십 개월입니다. 육십 개월. 그러면 오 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데 이 병술월이 들어있는 해가 하나는 이천 년인 경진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입니다. 그런데 경진년, 그때 이제 어, 여러분들께 아시겠지만 뭐 경진년에도 우리나라가 약간 좀 복잡하긴 했습니다만 경진년은 이미 지나갔고요. 근데 이게 그러면 언제냐? 이천이십오 년에 병술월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도참서 중에서 정유결, 정유결이라는 예언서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을사년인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에 통일이 된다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유결과 배가, 아니, 저 격암유록 이 두 군데에 우리나라 통일이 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에 된다. 이제 음력이 되겠죠. 이제 이게 음력이기 때문에 일단 이천이십오 년 뭐 구월 삼십일이라고 하면 채 이제 이 년 조금 더 남았네요. 그렇다고 하면 이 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과연 이때 통일이 될 건지, 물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올린 적이 있지만 저는 사실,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조금 어렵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또 백두산이 폭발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는데, 저는 이천이십오 년보다는 이천삼십칠 년이나 삼십팔 년 정사년이나 아니면 무오, 무오년에 저는 통, 어, 저 백두산이 폭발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거는 이제 그 자연학적 기운적으로 봤을 때 그 무오 정사의 기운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그거는 이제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 어, 구월 달에 과연 통일이 될 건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타노스님도 통일 뭐 예언한 게 있습니다. 하지만 격암유록과 정유결에는 일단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에 통일이 된다. 저는 사실은 그거보다 조금 십 년 정도 지난 이후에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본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뉴스나 뭐 뉴스에서는 사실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실제로 북한 소식통에 의하면 북한에 지금 식량난도 엄청나게 심하고, 그리고 기아에 허덕이다 아사자도 속출하고 있고, 또 코로나 전염병 이런 거로 인해서도 많은 사람이 죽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안타깝긴 하는데 빨리 그래서 통일이 돼야 되는데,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에 통일이 된다 예언서로는 좀 나와 있지만 어, 정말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통일이 돼야 빨리 이 북한 뭐 동포들이 어, 굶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이 합쳐져서 강대국이 되고, 또 우리 지금 좀 인구도 줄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일단은 통일이 되면 그런 문제도 해결이 되고 또 자원 문제도 해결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통일이 안 되기를 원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좀 하지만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도 통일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어쨌든 구운에는 통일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이제 그동안 천년 동안 풍수 구운에 발생한 대사건 네 가지 이렇게 해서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영상을 좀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긴 내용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